아, 옆에 계신 분은 어, 수술을 한 번도 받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쌍꺼풀 수술을 어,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늘어진 부분을 교정하고 싶어서 오신 분인데요. 쌍꺼풀을 받고 싶은 이유가 뭐죠? 저쪽 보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눈이 처지고 음, 주름이 있어서.
예. 예, 눈이 처지고 주름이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저 앞에 보세요.
네, 네, 네,
지금 꺼진 부분이 있고요. 처진 부분은 이쪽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약간 졸려 보이시는데 그런 부분은 본인께서 인지를 못 하십니다. 그래서 어, 쌍꺼풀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고 꺼진 것도 좀 보완하고 조금은 더 젊어 보이는 그런 눈빛으로 교정할까 합니다. 자, 쌍꺼풀 수술은 그냥 피부만 잘라내는 것이 아니고 수술했을 때 자연스러워 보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좀 긴장되세요?
네,
예, 긴장된다고 하십니다. 자, 수술 끝나고 찾아뵙겠습니다. 아, 드디어 수술이 끝났는데요. 어, 옆에 그 앉아 계시지만 인상이 아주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그 이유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수술 받아보니까 좀 마음에 드세요?
네.
예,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눈이 이렇게 선명해진 것 같아요.
아, 눈이 선명해진 것 같아요. 지금 늘어진 부분은 기본적으로 교정을 해야 되고요. 꺼진 부분이 교정됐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눈 뜨는 힘이 왼쪽이 약간 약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교정을 해서 이렇게 아, 정확히 앞을 볼 수 있는 또렷한 눈으로 교정을 했습니다. 눈이 좀 안 떠지고 가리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아, 앞을 볼 때 이렇게 삐뚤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뭐 상당히 잘 돼서 인상도 많이 바뀌시고 좋은 인상, 젊어 보이는 눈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받은 것 같죠?
네, 네.
예. <laughs> 예.
인상이 좀 인상이 너무 딱딱해 보이고 그래서.
예. 그랬는데 이제 좀 좋아지실 것 같죠. 자, 그러면 다음에 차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오늘 드디어 실을 뽑았는데요. 어, 제가 뵙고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한 십 년은 젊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진짜 젊어 보이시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예, 예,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좋아진 것 같아요?
아니, 인상이 좀 환해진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자, 인상이 환해졌다고 하시는데요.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그 수술 전에는 눈이 안 떠지니까 자꾸 이렇게 찌푸리면서 봤는데 지금 똑바로 눈을 잘 뜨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처진 부분도 물론 교정했지만 꺼진 부분, 이 꺼진 부분이 지방이식 안 하면서 안쪽에서 묶어서 교정한 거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은 좀 기술이 필요한데 그 부분이 잘 됐고요. 또 눈이 양쪽에 찌그러지지 않고 둥근 눈으로 길어 보이도록 교정을 했습니다. 자, 정말 인상이 제가 봐도 좋아지신 것 같은데 어, 그 소개도 좀 많이 하실 거죠?
네. 잘 되면 이제 많이 하죠.
예, 좀 영혼 없는 대답같이 하셨는데 그래도 어쨌든 잘 된 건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붓기 빠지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